나는 블루에게 할 질문지를 뒤적이며 무엇을 먼저 물어야 할지 생각하고 있는데 블루가 하품하는 바람에 그쪽을 보고 말했다. 너무 지루하죠? 블루는 손바닥을 흔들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다. 나는 목을 가다듬고 말했다. 시작할까요? 블루는 자신의 눈썹을 살짝 들어서 대답을 대신했는데 길게 뻗은 눈썹이 내 오른쪽 얼굴을 간지럽혔다. 나는 블루가 눈을 깜빡이는 틈에 오른쪽 뺨을 살짝 긁었다. 인터뷰는 블루의 어린 시절 이야기부터 시작되었는데 그는 그건 정말 끔찍한 일이었어요. 라는 말로 대부분의 이야기를 끝냈다. 나는 그럴 때마다 블루가 몇 살 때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헷갈려서 그러니까 그게 13세 때라는 거죠? 아니면 17살 때 일인가요? 라는 질문을 나이만 바꾸어 물어보았다. 블루는 내가 물어볼 때마다 고개를 세차게 흔들며 고쳐주기는 했지만 헷갈리는 것은 마찬가지였다. 블루가 고개를 흔들어 댈 때마다 그의 눈썹이 내 오른쪽 얼굴을 간지럽혔다. 내가 무의식 중에 오른쪽 얼굴을 너무 긁었는지 내 귀 속에 꽂힌 수신장치에서 기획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얼굴을 너무 긁는 것 같아. 나는 기획자의 말을 듣고 간지러울 때마다 기침을 크게 하고 얼굴을 진정시키는 척하며 오른쪽 뺨을 긁었다. 내 기침 소리에 블루의 이야기가 몇 번 끊어지기도 했다. 하지만 블루는 내 반응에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다. 저는 고통스러웠어요. 그렇죠. 블루는 내 대답을 듣고 팔을 가볍게 휘둘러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 동시에 내 오른쪽 손등이 그의 팔꿈치에 닿았는데 블루의 팔꿈치에 돋아난 검은 가시가 내 손등에 그대로 찍혔다. 나는 입에서 소리가 새어나올까 봐 어금니를 꽉 물었다. 블루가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하나씩 설명할 때마다 가시가 내 손등을 쿡쿡 찔렀다. 나는 사람 크기만 한 말벌이 이런 식으로 침을 쏘아대는 것은 아닐까 생각했다. 나는 대단하군요. 라고 대답하기는 했지만 약간 몽롱한 상태가 되어서 어지러웠다. 블루의 가시에는 강력한 독이 있어서 잠깐만 스쳐도 온몸이 부어오르고 마비가 된다는 소문이 있는데 나는 그런 소문은 블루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함이라 생각했다. 그런데 나는 그 소문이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겨났다. 블루는 내 대답과 상관없이 자기 왼쪽 팔꿈치를 들어 말했다. 하지만 그들은 여기 있는 가시가 위협적이라며 내 까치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려요. 저를 싫어하는 이유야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라고. 누구에게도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블루가 흥분하며 말하다가 자신의 왼쪽 팔을 예고 없이 하늘로 번쩍 들어 올리면서 검고 날카로운 가시가 내 눈썹을 스쳐 지나갔다. 블루가 조금만 더 빠르게 움직였다면, 내가 피하는 게 조금만 더 느렸다면 나는 평생 눈을 쓰지 못했을 것이다.
그런데 블루는 어째서인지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 같았다. 직원들이 웅성웅성 소리가 귓속으로 들리고 기획자가 나에게 말했다. 괜찮겠어? 기획자의 목소리에는 지금 쇼를 끝내야 하는지 더 진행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것이 느껴졌다. 나 또한 기획자의 고민과 다르지 않으나 쇼를 성공시키고 싶은 마음이 더 앞섰다. 블루와 제대로 이야기한 유일한 진행자가 될 수 있다. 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비오듯 흐르는 땀을 닦아내며 고개만 끄덕여 대답을 대신했다. 블루가 한참 동안 자신의 이야기를 하다가 나에게 말했다. 듣고 있어요? 나는 몸을 뒤로 살짝 빼며 손을 들어 말했다. 그럼요. 대답을 하기는 했지만 나의 온 신경은 블루의 가시에 가 있었다. 저것이 언제 나를 찌를지 모른다. 혹시 찔리더라도 나는 태연하게 인터뷰를 진행해야 한다. 나는 이러한 불안감과 사명감을 동시에 가지고 블루의 말에 그렇군요 말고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마저도 제대로 말하지 못해서 몇 개는 그러 이라고 말하기도 했다. 블루는 계속 자신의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나에게 불쑥 다가왔다. 제대로 듣고 있는 거 맞아요? 블루가 불쾌해하는 것 같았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겠지. 나는 블루가 겪었던 수많은 문제에 대해 한 부분만큼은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 블루와 이야기했던 모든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블루를 불쾌하게 만들었는지 알게 된 것이다. 하지만 나는 진심으로 블루를 불쾌하게 할 생각이 없었다. 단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을 뿐이다. 생각이나 어떤 감정 때문이 아니라 블루의 가시가 내 가슴에 깊숙하게 들어왔기 때문이다. 다행히 심장은 비껴나간 것 같은데 물먹은 풍선처럼 온몸이 급속도로 부풀어 오르는 게 느껴졌다. 혀가 너무 부어서 입안에 가득 찼다. 나는 무언가 말이라도 해야 하는데 꺽꺽대는 소리만 냈다. 블루는 내 무성의한 대답에 불쑥 일어나 말했다. 이런 식이에요. 언제나 제 말은 제대로 듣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듣는 척하는 거죠. 블루는 실망한 표정으로 말했지만 나는 그 어떤 침착함도 유지할 수 없었다. 가슴을 찔렀던 가시가 내 관자놀이에 쿡 하고 꽂혔기 때문이다. 순간 눈앞에는 블루와 스튜디오의 배경이 마구 뒤섞여 보이고 어딘가 동굴 속에서 울리는 답답한 소리들이 왕왕 울려댔다. 너무 어지러워서 구역질이 났고 얼음물에 온몸을 담근 것처럼 추워서 이를 딱딱 부딪혔다. 그리고 곧 나는 바닥에 쿵 하고 떨어졌다. 내 눈에는 뭔가를 말하는 블루와 급하게 달려와 나를 둘러매고 나가는 직원이 겹쳐 보였다. 그 뒤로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직원들이 어두운 표정으로 나에게 상태를 물었고 나는 그들의 물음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정신을 잃었다. 나는 4일을 기절해 있었고 일주일째 되는 날 간신히 말 몇 마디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20일째가 되어서야 제대로 된 생각을 할 수 있었다. 그제야 나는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생각해 보았다. 뭐가 문제였을까? 블루와 이야기하기 위해 필요한 건 전부 준비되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어쩌면 블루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닐까? 정말 모르겠다. 블루와 인터뷰하기 위해서 짐승 가죽이라도 뒤집어 쓰고 해야 했는지 아니면 단단하게 철갑옷이라도 둘러입고 인터뷰를 해야 했는지.
그것도 아니라면 블루와 멀리 떨어진 상태로 이야기해야 했는지 전혀 확신할 수 없었다. 그러다 문득 블루를 인터뷰하려면 두꺼운 옷이나 보호구 같은 게 필요해. 아니면 멀리 떨어져 말하던가. 라고 말하던 동료의 말이 떠올랐다. 그 당시 그건 블루에 대한 모욕이야. 라고 말했던 나 자신이 우스워 혼자 웃다가 또다시 기절했다.